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집 다들 있으시죠? 쾌적한 아파트도 좋지만 때로는 편안한 느낌을 주는 나무로 만든 집에서 살아보고 싶은데요. 충격이나 화재에 취약할까 봐 불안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 반대라고 해요. 일반적으로 건물을 지을 때는 콘크리트를 사용하죠. 당연히 나무보다 더 튼튼할 것 같지만 최근 실험 결과 오히려 그 반대였어요. 나무를 건축용으로 쓸 때는 나무를 층층이 쌓아서 접착시켜서 만드는 씨엘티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런 공학 목재를 콘크리트와 비교해 봤더니 수직 압력 실험 결과 하중을 훨씬 더 잘 견뎌냈고요. 튼튼하지만 무게는 상대적으로 가벼워서 지진에도 강했습니다. 몇 년 전 경주 지진 때 목조주택의 안전성이 주목받기도 했죠. 이런 목재는 불에도 강해서 화재 실험을 했을 때 이렇게 겉만 그슬리는 정도였어요. 속까지 다 탈 것 같은데 좀 의외죠? 목재를 사용하려면 나무를 베어야 하죠. 음, 이거 환경 파괴 아니야 싶기도 한데요. 사실 다 자란 나무를 베어서 활용하는 건 환경에 이롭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잘 알려진 대로 숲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는 천연 허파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무도 사람처럼 나이가 들면 이런 기능이 약해져요. 나무가 젊을 때 탄소를 저장하는 양이 이만큼이라면 노령 단계에 접어들었을 때 저장하는 양은 이렇게 줄어듭니다. 결국에는 탄소를 흡수하지 못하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다 자란 나무를 베어서 목재로 사용하고 그 자리에 어린 나무를 심어주는 건 오히려 숲의 기능을 살리는 일입니다. 탄소를 더 많이 흡수할수록 대기 중 탄소량이 줄어들고 기후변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물론 무분별하게 산림을 파괴해서는 안 되겠지만요. 계획적으로 벌채를 하고 목재를 적재적소에 사용하면 친환경적인 순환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 배출되는 탄소의 양, 일 년에 육십사억 톤입니다. 자연적으로 흡수되는 양은 그 절반인 삼십억 톤밖에 안 되니까 매년 삼십사억 톤의 탄소가 쌓이면서 지구온난화를 부채질하고 있는 거예요. 건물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콘크리트나 철골 같은 자재를 가공할 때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어서 온실가스가 발생하는데요. 이십 층짜리 건물을 콘크리트로 지으면 천이백 톤의 온실가스가 배출되지만 같은 높이의 건물을 나무로 지으면 백이십 톤의 온실가스만 배출된다고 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자동차 이백이십 대의 배출량을 줄이는 효과에 맞먹는다네요. 목재 건축의 다양한 장점이 알려지면서 해외를 중심으로 목조 건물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영국의 이 아파트도 캐나다의 이 대학 기숙사도 모두 목조 건물입니다. 전원주택 같은 모습일 줄 알았는데 엄청 현대적이고 예쁘죠? 우리나라에서는 작년에 오 층짜리 목조 건물이 세워졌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십 층짜리 아파트 건설에도 도전한대요. 나무는 일 세제곱미터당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탄소를 흡수한다고 해요. 지속 가능한 발전이 필수가 된 요즘 목재 사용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쓰면 쓸수록 지구를 살리는 나무야. 사랑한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시는 여러분, 사랑한다. 내일 봐요. 안녕.